손흥민, 레알마드리드 이적? 토트넘 재계약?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형님들, 정확한 스포츠 정보와 소식을 전달하는 스포츠 베팅 존나 잘하는 남자 배전남입니다. 최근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월드클래스 우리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부터 다양한 이적설이 나오고 있죠. 그중 손흥민 선수가 레알마드리드로 이적할 것이라는 루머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에 토트넘 구단은 한국 에이전트가 연장 계약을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흘린 소문이라고 결론을 지었으며 동시에 터무니없는 소문이라며 발끈했었죠. 매체 스퍼스웹은 오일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연장 계약에 거의 동의했다. 조제 무리뉴 감독도 같은 사실을 암시했다며 아마도 한국 에이전트가 손흥민의 계약 조건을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이런 소문을 흘렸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올 시즌 열다섯 골과 팔 어시스트를 기록했다며 그는 해리케인과 환상적인 콤비를 이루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은 토트넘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해 구단 최고 연봉자인 해리케인과 은돔벨레와 같은 대우를 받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추가로 이탈리아 이적 전문가인 파브리치오 로마노마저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새로운 오 년 또는 육 년 계약에 사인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말했다고 전했죠. 한편 터키 언론인 에크렘 코누르 기자는 팔 년차 전문 스포츠팀의 해외 고급 유료 픽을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최근 레알 마드리드가 손흥민의 이적을 주시하고 있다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전했었죠. 겉으로는 재계약 확정 상태이지만 지속적으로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나오는 이유는 첫 번째, 스페인 매체 돈발롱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다음 여름을 위해 준비하고 있으며 두고 있는 선수단을 향상시키기 위해 영입 목록에 top class 선수들을 목록에 넣었다. 그 목록에 손흥민 선수가 있다고 발표하였고, 두 번째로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는 지네딘 지단 감독이 손흥민을 면밀하게 관찰 중이라고 보도했죠. 세 번째로 추가 내용으로 스페인의 돈발롱은 아예 구체적인 이적료까지 나왔다며 레알 마드리드가 손흥민 영입을 위해 칠천만 유로를 책정했다 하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영국 커트 오프사이드는 토트넘은 손흥민을 팔고 싶어하지 않지만 레알 마드리드의 제안이 오면 일반적으로 선수들은 흔들리게 돼 있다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 참 시점이 묘합니다. 이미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과의 재계약 협상을 하는 중입니다. 헌데 지난해부터 시작된 협상은 해를 넘겼고 케인급 대우를 받는다며 곧 사인할 것 같았던 분위기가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기류가 바뀐 듯 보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원하는 건 사실입니다. 동시에 코로나 영향으로 구단 사정이 어려운 상태 또한 동일하죠. 위 이적 루머의 손흥민 선수 측은 말을 아끼고 있는 상태이고 토트넘 구단은 앞서 말씀드렸던 매체 스퍼스웹을 통해 루머라고 응답하고 있죠. 하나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무리뉴 감독이 경력에 레알 마드리드가 없다면 성공한 축구인이 아니다 라고 했을 정도로 레알 마드리드가 축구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은 특별합니다. 과연 루머가 현실이 될지 재계약 확정설이 나오는 때와는 분위기가 다른 것만은 분명합니다. 어디로 갈지 어디에 남을지 아마 가장 힘든 것은 손흥민 선수겠죠. 저 배전남은 개인적 팬으로서 어떤 선택지에 가시더라도 응원하겠습니다.